건축설비 핵심 이론 9번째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공기조화 설비에 대한 내용이고요. 자, 먼저 공기조화의 정의를 보면 온도, 습도, 기류속도, 청정조서 요 네 가지 종류 잘 이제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습공기 선도는 우리가 쾌적범위라든가 결로 판정, 그다음에 공기조화, 부하 계산 등에 이용이 됩니다. 자, 습구온도는 건구온도보다 항상 낮으며 포화 온도에서만 건구온도와 동일하다 그랬어요. 자, 요게 습구온도죠. 그래서 여기서 쭉 만나는 요 점에서 요게 건구온도예요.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는 게 습구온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쭉 만나서 쭉 연결시키면 얘가 습구온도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항상 이 습구온도는 건구온도보다 낮고요. 그 다음에 건구온도와 습구온도가 동일한 점은 요 점이에요. 요 점에, 그러니까 여기서 만나야 되니까 만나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갈 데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가 항상 그 포화 온도에서만 건구 온도와 동일하다 그렇습니다. 자, 절대 습도를 보면 절대 습도는 이쪽 수직면에 있는, 이렇게 다시 조그맣게 이제 그려보면 요 수직면에 있는 여기가 절대 습도, 그 다음 하나 또 있으면 요게 수증기 분압이에요. 그래서 공기를 가열하거나 냉각해도 절대 습도는 변함이 없다. 자, 공기를 요 상태에 있으면 이렇게 오는 거죠. 가열하거나, 가열 또는 냉각을 해도 이 점은 이 양 옆으로만 이제 움직이지 상하로 움직이진 않아요. 양 옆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위치는 변하는 게 없습니다. 왜? 습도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자, 상대 습도를 보면 공기를 가열하면 상대 습도는 낮아지고 냉각하면 상대 습도는 높아진다. 자, 이렇게 지나간 게 상대 습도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포화선 있죠. 요게 100%예요. 요게 포화도라고 얘기를 해요. 포화도 100%일 때, 공기 중에 습도가 100%일 때, 공기 중에 습도가 100%가 아닐 때, 그걸 상대 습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게 건구온도죠. 이 건구온도가 보면 요게 움직이면 이렇게 요 위치가 냉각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변하는 거죠. 여기가 100, 여기가 100도씨, 100%, 여기가 90%, 여기가 80, 여기가 70, 여기가 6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일로 가게 되면 어때요? 습도가, 상대 습도가 높아지는 걸 볼 수가 있고, 가열을 하게 되면 상대 습도는 낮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를 가열하면 상대 습도는 낮아지고 냉각하면 상대 습도는 높아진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 요 그래프 있죠? 요 표를 정확하게 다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문제에서는 이 가열한 상태, 아니 가열한 상태, 또 냉각을 한 상태, 또 가습을 했다, 감습을 했다. 이때의 상대 습도의 변화점, 포화도는 어떻게 되는지, 습구온도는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절대 습도와 수증기 분압은 어떻게 된다. 그런 것들을 잘 찾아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 공기조화 설비에서는 요 파트가 굉장히 중요한 파트고 굉장히 어려운 파트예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이런 정리를 꼭 해놓으시기 바라고요. 자, 공기조화의 각 과정을 보면요. 자, 요 상태에서 요 밑에가 건고온도라겠죠. 건고온도. 자, 이쪽이 습도. 자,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면 요걸 가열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가면 요걸 냉각이라고 하고, 요 점에서 4번으로 가면 가습이에요. 습도가 요 점에서 이렇게 올라가죠. 여기서 이제 내려와 이렇게. 그럼 요거는 감습이에요. 그래서 크게 여러분들이 이제 요 가열과 요 냉각 요걸 잘 구분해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시험에서는 요 대각선에 있는 부분을 이제 물어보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대각선을 물어볼 때는 항상 가열과 냉각이 항상 먼저 나와야 된다는 거. 먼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6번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가열과 냉각이 먼저 나온다 그랬죠. 자, 이 6번 같은 경우는 가열과 가습 사이에 있으니까 가열, 가습이 되는 거고요. 8번 같은 경우는 냉각, 가습이 되는 거고, 9번 같은 경우는 냉각, 감습이 되는 거고, 7번 같은 경우는 가열, 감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열과 냉각이 항상 앞에 나오고 나머지가 뒤로 쫓아온다. 예를 들어서 6번 같은 경우는 가습, 가열 그러면 틀린 거예요. 왜냐면 공기조화기 내에 구성 순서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공기여과기, 냉각 코일, 가열 코일, 가습기, 송풍팬, 그 다음에 이제 실내로 배관을 통해서, 덕트를 통해서 실내로 보내줍니다. 그 순서로 되어 있으니까 가습기가 제일 끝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습기가 먼저 앞으로 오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순서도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고요. 자, 네 번째 냉방부하의 종류 네 가지. 유구, 실틈. 그래서 유리창, 구조체, 실내 발생열, 그 다음에 틈새바람. 그래서 종류 네 가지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틈새바람에 의한 부하 해가지고 현열이죠. 0.337 Q, 요거는 온도차, 요거는 잠열, 그러니까 습기에 관련된 거라서 이 습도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요 틈새바람에 의한 부하 계산 문제가 잘 나와요. 그래서 계산 문제 여러분들이 뭐 기출 문제라든가 이런 거 통해서 꼭꼭 살펴보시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시험 문제 나오게 되면 요 Q가 많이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Q는 현열 부하, 현열 부하 나누기 요 0.337 곱하기 온도차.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하는 문제들이 뒤에 가서 또 이제 그 환기량으로 이제 해가지고 이제 그 발열량으로 해가지고 이제 많이 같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틈새바람에 의한 부하냐, 발열량에 의한 부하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공식이 여기 있는 것대로 0.337, 그다음 잠열은 834 이렇게 암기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두 가지 꼭 암기하시고, 자, 틈새 바람에 의한 환기량은 환기회수법, 창문면적법, 틈새 길이법. 그래서 여기서 환기회수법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환기회수는 환기회수법은 환기회수, 그 다음에 실의 용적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환기량에 의한 그 부하를 구할 때는 여기서 요 Q가 요 환기 횟수와 그다음 실의 용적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여러분들 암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들어가서 난방 부하를 보면 벽, 바닥, 천정, 그러니까 요건 구조체죠. 구조체를 통한 손실 열량을 구하시오. 그러면은 구조체 손실 열량은 열관류율, 그 다음에 면적, 그 다음에 온도차예요. 자, 환기 틈새 바람에 의한 손실 열량은 요걸로 이제 구하면 되죠. 그래서 요 Q가 요 환기 횟수와 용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걸로 구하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냉방부하고 난방부하 계산한 문제가 우리가 이제 총 손실 열량을 구한다 그러면 각각 다 더해서 가는데 요 계산한 문제가 한 번 출제가 됐었는데 그때 이제 당시에서는 요 문제가 좀 약간 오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아직까지는 이 두 난방과 냉방을 이 합친 총 손실 열량을 구하는 문제는 아직까지 그 이후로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나온다면 각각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네 가지 공식은 여러분들 꼭 잘 암기를 해 주시고요. 자, 공기 여과기를 보면요. 자, 충돌 점착식 식품 관계용으로는 사용할 수가 없다. 건성 여과 시 공조기의 먼지 제거용, 고성능 필터도 여기에 해당되고요. 습식 물방울과 함께 공기 접촉시켜서 통과시켜서 여과시킨다. 전기 집진식은 성능이 가장 우수하고요. 병원, 정밀 기계공장, 약품, 고급 빌딩에 사용되고, 활성탄 흡착식 같은 경우는 냄새 등을 제거하는 곳에 주로 많이 쓰입니다. 자, 공기조화기 순서, 여과기, 냉각기, 가열기, 가습기, 송풍기, 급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이 습공기선도 그래프 요거 할 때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게 아니고 요거 할 때, 그래서 항상 가열과 냉각이 먼저 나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먼저 나온 이유가 이 공기 조화기가 구성이 그렇게 생겼어요. 공기 조화기를 보면은 제일 먼저 이제 나오는 게 여과기.
공기 여과기, 그 다음에 냉각 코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열 코일이 있고, 그 다음에 가습기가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송풍 팬이 이렇게 있고, 그래서 여기 쭉 통과시켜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우리가 이제 뭐 냉각을 시킨다. 냉각을 시켰어요. 그 다음에 가습기를 쓸 거냐 안 쓸 거냐. 가습을 했으면 하면 얘가 돌아가고, 감습을 할 거면 여기서 빼버리면 되는 거죠. 여기서 가열할 거야. 냉각 안 하고. 그 다음에 가습이 필요하다, 가습이 필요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갈 거야, 두 개 갈 거냐. 그렇죠? 여기서 보면 냉각하고 가열이 항상 먼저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선상에서 물어볼 때는 항상 우리가 공기 조화기 자체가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항상 먼저 나와야 된다는 거. 그거 명심하시고요. 자, zoning을 보면요. 이 우리가 공조의, 이제 공기조화의 zoning을 하게 되면 zoning을 상세하게 할수록, 상세하게 한다는 소리는 이렇게 내부존과 외부존이 있고, 외부존에서도 남쪽과 서쪽, 동쪽, 서쪽, 북쪽이 있으면 각각의 이제 이 위치마다 어떤 곳에서는 태양이 일정하게 들어오고 어떤 곳에서는 뭐 서쪽에 있을 때는 태양이 안 들어오고 북쪽 같은 거는 아예 안 들어오고 춥고 그러니까 부하는 더 해준다 뭐 이런 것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좀 더 상세하게 하게 되면은 설비 비용은 더 많이 들지만은 나중에는 에너지를 이제 더 절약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zoning의 종류는 부방, 시, 목적, 그래서 부하별, 방위별, 시간대별, 사용자별, 사용 목적별로 나눠져 있다는 거. 자, 에너지 절약과 관계 있는 것은 크게 이제 단일 덕트 VAV 방식, 외기냉방, 전열교환기, 히트 파이프. 이것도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정공기 방식에서는 종류가 네 가지가 있어요. 이당 각폐, 그래서 이중덕트 방식, 단일 덕트 방식, 각층 유니트 방식, 그 다음에 덕트 병용 패키지 방식에서 총 네 가지. 그래서 정공기 방식은 실내 공기 오염이 적고요. 외기냉방이 가능하다. 큰 덕트 스페이스가 필요하고 팬의 동력이 크다는 거. 자, 전수 방식. 요거는 이제 물 방식이죠. 물 방식. 그러니까 종류는 한 가지, fan coil unit입니다. 덕트 스페이스가 필요 없죠. 왜? 이 방열기에다가 물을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 때문에 덕트가 필요 없이 그냥 배관만 지나가는 공간만 있으면 됩니다. 열 운반 동력이 작고 개별 제어 가능하다. 왜? 이 fan coil unit를 보면 여기 팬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 풍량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그릴들이 설치가 됐고요. 여기 딱 열어보면 이제 on off, 그 다음에 이렇게 풍량 조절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내가 가서 수시로 이렇게 끄고 작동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개별 제어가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개별 제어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 전수 방식이 1순위입니다. 그래서 2순위가 이제 단일 덕트 가변 풍량 방식, VAV 방식이 2순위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개별 제어는 항상 전수 방식 팬코일을 먼저 생각가지고 그 다음에 팬코일이 없다면은 요 VAV 방식을 여러분들이 개별 제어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내 공기 오염이 가능성이 있는 거죠. 왜냐면 이 자체의 이 공조기 자체는 그런 기능이 있지만 얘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 공기가 이렇게 순환이 돼가지고 여기 들어와서 먼지 정도 제거하는 이 필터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신선한 외기 공기를 끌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공기가 오염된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덕트의 종류로 가서 단일 덕트 방식을 가게 되면 정풍량 방식, 풍량을 일정하고 송풍 온도만 변화시켜주고요. 정풍량 방식은 이제 중대형 사무소 건물의 내부존이라든가 극장, 공장, 단일 대공간, 백화점 등에 주로 많이 이용이 되고요. 가변 풍량 방식, VAV 방식 같은 경우는 송풍 온도는 일정하고 송풍량만을 변화시켜준다. 단일 덕트 이제 이 말단에 VAV 유닛 설치라고요. 개별 제어 가능하고 에너지 손실이 적고 실내 공기 오염이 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설비비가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왜? 여기 유닛이 별도로 정풍량에 비해서 요 유닛이 말단에 유닛이 들어가기 때문에 설비비가 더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중 덕트 방식. 냉풍과 온풍을 각각의 덕트로 보낸 후 말단에 혼합 상자를 설치를 해서 송풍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공기조화기에서 이렇게 해서 하나는 온풍, 하나는 냉풍이 보내주게 되면 이 말단에서 이제 혼합 상자를 통해서 이 냉풍과 온풍을 혼합해서 실내로 이렇게 보내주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혼합 상자에서 정확하게 그런 그 풍량들을 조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방식에 비해서 에너지가 좀 이제 많이 그 소요된다는 게 그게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중 덕트가 나왔다 그러면은 혼합 상자 아니면 에너지 다소비형 요 두 가지의 그 말이 제일 많이 많이 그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중 덕트 나오면 요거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반드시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답은 이제 이중 덕트로 해서 콕 찍으시면 됩니다. 설비비가 증가하고 혼합 손실이 크다는 거. 자, fan coil unit 그 앞에서 했었죠. 수방식. 여기 수방식이에요.
물 방식이죠. 개별 제어가 가능하고, 호텔의 객실, 병원의 입원실, 사무실, 실들이 많은 건물의 외부 존에 많이 사용하고요. 극장과 같은 대공간에는 부적당하다. 왜? 얘는 팬코일은 대류를 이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천정이 높은 이런 실 같은 경우는 대류 작용이 힘들죠. 그래서 이 어떤 그 온도 차이에 의해서 대류가 빨리빨리 돼야 되는데 상부하고 이 하부 쪽하고는 온도차 급격하게 나기 때문에 대류가 늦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곳에서는 이제 대공간에서 힘들고요. 자, 유닛이 실내에 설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창문이 있고 여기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실내에 설치가 되게 되면 특히 방송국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조그만 소음도 예민하기 때문에 이 팬코일 같은 경우는 여기 팬이 이제 달려가지고 여기 물 또는 이제 온수를 보내주면 여기 이제 온풍이 나오는 거고요. 냉수를 보내주면 여기다가 냉풍이 나오는 방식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팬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팬 소리 때문에 방송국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외인입이, 인입이 이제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부분 단일 덕트 방식과 병용해서 쓰는데 이를 우리가 fan coil 유닛, 그러니까 덕트 병용 fan coil 유닛 방식이라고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했던 단일 덕트 방식, 이중 덕트 방식, 요 fan coil 방식, 그 특징들을 여러분 잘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속 덕트 방식은 풍속이 이제 초당 15m 이하로 적용하고요. 풍량 조절 댐퍼는 덕트 내 흐르는 기류가 있죠. 그걸 조절하는 또는 폐쇄하기 위한 부속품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스플릿 댐퍼, 덕트 분기점에서의 풍량 조절. 그래서 스플릿 댐퍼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여기 주 덕트면 분기 덕트로 풍량을 보내줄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이렇게 조절하는 기능이 있는 거고요. 여기서 풍량 조절 이제 댐퍼 중에서 이 guide vane, 덕트의 구부러진 부분의 기류를 안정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다 그랬죠. 그래서 요 guide vane 같은 경우는 구부러진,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이 공기 흐름이 잘 유도되도록 이렇게 설치를 한 거예요. 그냥 설치를 여기 없다면은 기류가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 이제 이런 부분, 요런 부분에서 기류가 정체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정체가 이렇게 빨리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정체돼 있다 보니까 뒤에서 오는 이런 그 공기 흐름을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guide vane을 이렇게 설치를 해요. 그래서 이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더 구부러진 기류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 그랬죠. 레지스터, 그릴에 셔터나 댐퍼를 부착하여 풍량 조절할 수가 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릴 그러면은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고 단면으로 자르게 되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생긴 거죠. 얘 고정이 돼 있는 건데 그릴인데 여기에 하나가 더 붙어 있어 가지고 요 하나가 움직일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두 개를 합친 것을 우리가 레지스터라고 합니다. 자, 기계 환기는 보면 1종, 2종, 3종인데 1종 같은 경우는 자, 실내가 이렇게 1종 있으면 들어가는 것도 팬이 있고 나가는 것도 팬이 있는 방식. 그래서 급벽이 모두 송풍기가 설치된 방식을 우리가 1종 환기라고 얘기를 하고요. 2종 환기 같은 경우는 들어가는 급기만 팬이 있고 나가는 것은 그냥 자유환기, 자연환기죠. 자연환기. 자, 자연 그 배기라고 보시면 돼요. 자연 배기. 3종 환기. 3종 환기가 우리가 주로 이제 그 주방, 화장실, 냄새를 유발하는 그런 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실 같은 경우는 들어오는 것은 자연급기로 가는 거고요. 자연급기고 요 3종 나가는 것만 팬. 그래서 요 배기 팬이 있는 방식, 강제로 뽑아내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 3종, 그래서 1종, 2종, 3종까지 여러분들 요 그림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잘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고요. 자, 25번, 26번은 또 이제 이 계산 문제인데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그 냉방 쪽, 그 난방 쪽에서 필요 환기량이 있었죠. 그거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문에 보면 인체의 발열량이 주어지고 또 실내 열원으로부터 발열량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앞에 공식하고 똑같죠. 앞에 공식에 의해서 현열은 환기량 0.337, 그 다음에 환기량 온도차 똑같잖아요. 그렇죠? 똑같은데 요걸 이제 뭘 구하느냐? 요 Q를 구하는 문제여서 요 Q는 발생량 또는 환기량 0.337 곱하기 온도차 이렇게 합니다. 온도차는 높은 온도 마이너스 낮은 온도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이제 환기량을, 그러니까 발열량을 이제 구하는 문제죠. 환기량을 구하느냐, 발열량을 구하느냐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CO2 농도 구하는 문제인데 CO2 농도도 마찬가지예요. CO2 농도를 보면 실내의 호흡에 의한 CO2 발생량, 실내 연소물에 의한 CO2 발생량을 구하는 그런 문제인데 CO2 같은 경우는 이 농도제 환기량은 실내 발생량, 그 다음에 허용 농도 마이너스 외기 농도로 구하는 문제예요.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잘 그 기억을 해 두셔야 돼서 문제가 보통 나오게 되면 요 환기량 지금 문제, 요게 냉방에 의한 문제. 그래서 또는 이제 요 발량으로 해서 구하는 문제로 이제 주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안 나온다면 간혹 이제 요 CO2 농도를 계산하는 문제가 가끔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주로 나오는 게 요 문제가 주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